빼지도 뭐 뺀다고 해도 얘가 <laughs> 어이구 OPCH 아무것도 안 할 거야. 아무것도 모르는 유명 난리 났네. 야, 노답. 야, 이거 봐라. 야, 저 내가 아는 저격만 4명이야 얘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탱커, OPCHI, 아무것도 모르는 뉴, 아무것도 안 할 거야. 이 4명.
바꿔주지.
난리 났다 아주.
5, 4, 3, 2,
노미연님, 안녕하세요. 어서오세요.
30초.
방아쇠는 당기고
탑 원도 저격 심해? 어휴, 거기도 비슷하구나. 노미연님 지금 상대팀에 이제 힐러랑 이제 딜러랑 이거 닉네임 잘 기억해두세요. 전역하고 싶다 저거 빼고 싹 다 기억해두시는 게 좋으세요. 싹 다 저격, 싹 다 저격입니다. 싹 다 저격이에요. 아, 전역하고 싶다 빼고 싹 다 저격이야. 전적 있어 이미.
로봇을 보고 있어. 좋아, 밀어보자.
싹 다 저격이랑 양악 플레이어야. 야, 도라이네.
우와, 우리가 우위를 가져왔어요.
전역하고 싶다 이제 빼고 이제 만나면은 이제 일단 제냐타나 이제 그런 애들 밴하세요.
한 명 찾았어.
난 상대 다 패작이잖아 이러고 있네. 아, 쟤네 패작도 하는구나. 쟤네 패작도 했어? 야, 전역하고 싶다도 패작인가 봐. 패작, 양악, 저격 세 가지를 동시에 하는 거야?
안녕.
<laughs> 와이씨, 진짜 정신 나간 놈들이 여기 다 있네. 종합 쓰레기 세트니? 야, 야, 이 부분 잘라가지고 유튜브에 올려두세요. 그냥 하이라이트 채널에 올려야겠다 그냥.
앞으로 쭉 밀어.
패작 맞네. 패작 맞네. 지금 데스 수만 올라가고 지금 아무것도 안 올라가잖아. 야,
따라오는 이 적막함이 좋다.
정말 대단하다. 어떻게 5명이죠. 정말 굉장하다. 야, 다 상대팀 5명이 싹 다라는 거 아니야. 야, 와. <laughs> 야, 싹 다 팀으로 만나지 않게. 싹 다 팀으로 만나지. 싹 다 사라져라. 상대요? 상대 저격이랑 양악 플레이예요, 선생님. 모르셨구나, 과즙해지님. 야. 와, 정말 대단하다. 양악, 정악, 저격, 해작 이 세 가지를 이제 아주 아주 제대로 버무린 플레이어들입니다. 정말 굉장하네요. 정말 어메이징한 녀석들.